구월 이십오일 당사가 생산한 제품 장부가액이 이백만 원, 시가가 삼백만 원 이렇게 돼 있죠. 부가세 별도라고 돼 있어요. 근데 아, 주식회사 아, 세무물산에 선물로 제공했다. 즉 사업상 증여를 한 거죠. 아, 그러면서 이것에 대해서 제품과 관련된 부가세는 적정하게 신고되었다고 가정한다. 결국 이때는 우리 세금계산서 발급한 것도 아니고 신용카드 발급한 것도 아니죠. 이때는 건별을 선택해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품이죠. 제품에 대해서 접대했어요. 그러니까 판매 목적 이외로 했으니까 타계정 대처 반드시 입력하셔야 됩니다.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공구월 이십오일 날, 아, 먼저 유형은 건별이 되는 거죠. 건별. 아, 품목은 입력할 필요 없고 공급가액은 얼마입니까? 아, 우리 시가 삼백만 원이 되는 거죠. 삼백만 원에 아, 삼십만 원. 아, 그러면서 아, 여기에 잘못 입력됐으면 바로 수정하시면 됩니다. 삼백만 원에 삼십만 원 이렇게 입력하시고, 아, 그 다음에 거래처는 우리 세무물산이라고 돼 있죠. 세무물산, 예, 세무물산 입력하시고 분개 유형은 혼합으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대변이 제품 매출이 아니라 제품이 되는 거죠. 제품. 제품 백오십 번. 그리고 여기 반드시 적요란에 아, 에프 투를 이용해 갖고 타계정으로 대체액 손익계산서 반영분 우리 팔 번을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 팔 번을 입력하시고 이것은 이백만 원이죠. 이백만 원. 그리고, 아, 차변의 접대비가 되는 거죠. 접대비 몇 번입니까? 아, 제조경비 접대비 오백십삼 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백삼십만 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